정심경 정심신주왈 태상태성웅변무정 구사방매보명호 지혜병정의 심신안령의 삼문영구병무상경 오험극급여 율령사바 정부신주왈 단주구신 토예제부 설신정윤의 통명양심 나천치신 각사위신 구신노분기신인진심신단원 영화통진사신연의 토기장존놈 급급의 여율영사바 정시신주알영보천존 나니신영 제자 혼백의 오장연명 정용백고 대장부는 주자견무시위호 옴극급의 여율영사바 원시안진보고 말령악독진간 토지지영 자사우직 부득망경의 양정도 내외숙정가간방이 비수단정 태상유명 수포사정 호법신앙 고위송경기대도 원영이정 온급급의 여율영사바 정천지혜의 신주알 정지정명여기부산 동중현업 황랑태원의 팔방위신사자여 영보부명보고 호구천근 나담나 동강의 대여 참요박살 독이 만천중산신주원시용 지송유평강명연영하대고와 발해지문 마왕송수 시위야원 융해 소땅 도기장조 오험극급의 급여율령사반 개경현온주왈 천황천황보아시방무도 불흥무구불랑 양양오는 망고수 순호자영여고자망홍보정송직일장 사명수구덕은 극급여 구천보아 옥천진앙 율령.